안녕하세요. 하루에 하나의 뉴스를 선택해서 읽어주는 원픽뉴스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세계는 지금 전기차 배터리 전쟁입니다. 전기 자동차 시대가 열리면서 차량용 배터리 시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스웨덴 시장 분석업체 EVvolumes.com의 조사에 따르면 2020년 전 세계 전기차 판매량은 2019년 대비 43% 증가한 324만 대를 기록하였습니다. 같은 시기 코로나19로 자동차 판매가 20% 줄어든 것과는 상반됩니다. 시장조사 업체 블룸버그 NEF는 2010년 수천 대에 불과했던 전기차 판매량이 2025년에는 1000만 대, 2030년 2800만 대, 2040년에 5600만 대를 돌파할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전기차를 굴러가게 하는 배터리 수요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세계 전기차 배터리 시장 규모는 2016년 150억 달러, 약 18조 원에서 2019년 388억 원 달러, 약 46조 원으로 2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2026년에는 939억 달러, 약 111조 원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현재 세계 전기차 배터리의 90% 이상을 한국, 중국, 일본이 공급하고 있습니다. 시장 조사업체 SNE 리서치에 따르면 2019년 세계 배터리 시장에서 중국의 CATL이 24% 점유율로 4년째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이어 LG에너지솔루션이 23.5%로 2위였습니다. 삼성 SDI와 SK이노베이션은 각각 5.8%와 5.4%로 5위, 6위에 올랐습니다. 국내 기업 LG, 삼성, SK 3사의 세계 시장 점유율은 2019년 11월 기준 34.7%로 중국과 일본을 앞섰습니다. 2019년 대비 2배가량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제 전기차 배터리는 제2의 반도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대기업 주도로 기술 개발 및 투자를 통해 배터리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2만 6천 건 이상의 배터리 관련 특허를, 삼성 SDI도 2만 건 넘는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LG에너지솔루션은 폴크스바겐, 포드, 르노, 볼보, GM 등 다양한 글로벌 완성차 업체에 배터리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물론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최근 완성차 업체들이 배터리까지 자체 생산에 나섰기 때문입니다. 전기차 업체 테슬라를 비롯해 도요타와 포드, GM 등이 배터리 생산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최근엔 IT 기업 애플도 자체 설계 배터리를 적용한 전기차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유럽, 미국 등 세계 주요국의 친환경 정책 영향으로 세계 전기차 배터리 수요는 앞으로도 확대될 전망입니다. 특히 현대차의 아이오닉 5, 제네시스 G80 EV, 기아차 EV6 등 신모델 출시로 올해 배터리 내수 시장도 성장할 예정입니다. 전문가들은 향후 2, 3년이 우리나라 전기차 배터리 산업의 성패를 가르는 중요한 시기라고 내다봤습니다. 문제는 배터리 원자재 대부분을 중국산에 의존한다는 점입니다. 배터리 시장이 커지면서 원자재 가격으로 오를 것으로 예상돼 다양한 원자재 확보처를 시급히 마련해야 합니다. 지금 전 세계는 차세대 배터리로 전고체 배터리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의 전해질을 고체로 바꾼 배터리입니다. 기존 배터리에 비해 무게와 부피는 줄어들고 전해질 유출로 인한 안전사고 발생 위험도 적습니다. 대신 배터리 용량은 더 커지고 충전 시간은 10분에서 15분으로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짧으며 1회 충전 시 주행거리 또한 2배 이상 늘어납니다. 이제 전기차 배터리는 새로운 산업 먹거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전기차를 움직이는 핵심 부품입니다. 기존 내연기관 자동차는 석탄, 석유 등 화석연료를 연소시켜 에너지를 얻지만 전기차는 배터리에 저장된 전력으로 모터를 회전시켜 움직입니다. 내연기관 엔진에 비해 에너지 발생 원리가 훨씬 단순합니다.
현재 전기차에 주로 사용되는 배터리는 리튬이온 배터리입니다. 양극, 음극, 전해질, 분리막으로 4개 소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리튬이온이 양극과 음극 사이를 이동하며 전기를 생산합니다. 리튬이온이 음극으로 몰려가면서 전기가 충전되고 반대로 양극으로 이동하면서 전류가 발생합니다. 전해질은 리튬이온이 양극과 음극 사이를 이동할 수 있게 도와주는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분리막은 양극과 음극이 닿지 않도록 방어합니다. 전기차는 주행 과정에서 온실가스나 대기오염 물질을 배출하지 않습니다. 또한 전기차의 첫 생애 주기 동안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내연기관 차량보다 적습니다. 미국 의회조사국 CRS 조사 결과 전기차 한 대는 생애 주기 동안 일반 자동차에 비해 온실가스 3%, 휘발성 유기화합물 61%, 일산화탄소 93%, 질소산화물 28%, 블랙카본 32% 등의 환경오염 물질 배출 감소 효과를 나타내었습니다. 지난 2019년 유럽 환경단체 교통과 환경은 유럽연합 내 전기차는 어떤 전력을 사용해도 내연기관차보다 약 3배 적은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킨다고 발표했습니다. LG 에너지솔루션과 SK이노베이션은 전기차 배터리 업계에서 세계적 수준의 기업입니다. 미국 현지에 생산 공장을 둔 두 회사는 수년간 법적 분쟁을 벌여왔습니다. 2017년부터 2019년까지 당시 LG화학은 직원 100여 명이 SK이노베이션으로 이직하면서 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배터리 산업 선두주자인 LG 측이 후발주자인 SK가 핵심 기술을 의도적으로 유출했다고 의심한 것입니다. SK이노베이션이 폴크스바겐의 수십억 달러 규모의 배터리 수주를 따내며 분쟁은 더욱 격화됐습니다. 2019년 4월 LG는 SK를 상대로 배터리 영업비밀 침해 소송을 미국 법원에 제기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SK가 직원들에게 LG 관련 자료 삭제 지시를 내렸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SK는 영업비밀 침해 판결을 받아 향후 10년간 미국에 배터리 공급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극적인 합의가 이뤄주었습니다. 전기차 확대 정책을 펼치는 미국 바이든 행정부가 중재자 역할을 한 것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원픽뉴스였습니다.